Welcome back 여러분, Auto gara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급 세단의 대명사, 그랜저는 이천이십육 년형에 들어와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과 첨단 기술로 다시 한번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이번 그랜저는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전면 디자인부터 눈을 사로잡습니다. 와이드하고 낮은 차체 비율, 길게 뻗은 엘이디 디알엘 라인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수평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매끈한 보디라인은 전동화 시대에 맞춘 새로운 감성을 전달하며 세단이지만 쿠페 같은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전보다 더욱 길고 넓어져 대형 세단다운 여유로운 비율을 보여주죠. 실내로 들어가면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프리미엄의 기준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라이트, 그리고 모던한 우드 트림까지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뒷좌석의 legroom은 물론이고 전 좌석의 마사지 기능과 통풍, 열선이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도 걱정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스마트한 인포테인먼트와 음성인식 시스템은 최신 아이티 기기와 연결되는 느낌을 줍니다. 파워트레인 구성도 다양합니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삼 점 오 리터 그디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마련되어 있어 소비자의 선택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는 물론이고 정숙성과 가속 성능까지 훌륭하게 조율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이번에는 전자식 서스펜션과 능동형 차선 유지 시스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강화되어 안정성과 편의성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고급 모빌리티 공간입니다. 운전자가 내리는 순간까지 디지털 키와 스마트 웰컴 기능이 맞이해주고 차량이 알아서 시트를 조정해주는 등 자동차가 점점 사람을 이해하는 스마트 기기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죠. 또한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언제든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유지관리도 쉬워졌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파킹 어시스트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 운전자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카메라와 센서를 이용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뷰도 제공되어 주차와 좁은 골목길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고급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목적의 이동은 물론, 가족과의 편안한 여행, 혼자만의 여유로운 드라이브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도 Auto garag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멋진 자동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 Welcome back 여러분. Auto gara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급 세단의 대명사, 그랜저는 이천이십육 년형에 들어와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과 첨단 기술로 다시 한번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이번 그랜저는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전면 디자인부터 눈을 사로잡습니다. 와이드하고 낮은 차체 비율, 길게 뻗은 LED 디알엘 라인은 한눈에 봐도